와, 고모 날도 더운데 음식 엄청 많이 준비하셨네요. 고모 바빠서 많이 못한 게 이 정도예요?
바빠서 많이 못했어. 아, <laughs> 오랜만에 왔는데.
<laughs> 안 바빴으면 상다리. 밥을 얼른 퍼서주세요, 고모. 밥을 줘야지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와, 근데 진짜 음식 솜씨가. 뭐 요리학원 다니셨어요?
응?
요리학원 다니셨어?
아니, 시골에 오면 가르쳐준 데 많지.
아, 맛있겠다.
맛있게 먹어.
아까 잡아온 거.
밥보다도 이거
고모 고생하셨으니까 하나 먹어.
그래서 우리 애들이 엄청 좋아한다.
감자전도 먹어봐 이거.
계란.
이렇게 계란은 딱 터뜨려가지고 반숙으로 이게 맛있어.
어,
딱 식었다. 맛있어. 제가 지금 이 백장미의 솔캠 라이브 프로그램 한 지 한 6개월 됐나? 근데 지금까지 제가 해서만 먹어봤지 캠핑 가서 지금 누가 차려준 밥상을 처음 먹는 거예요. 방송 최초로. 그게 우리 또 고모 밥상이야.
음, 음.
너무 맛있어요. 행복해. 고모 내가 커가지고 이렇게 연예인 될 줄 알았어요?
몰랐지. 그때도 또 야무지긴 했지. 애기 때도.
그래, 야무졌어.
응, 응.
어땠어요, 어렸을 때?
야무지고 싹 싸우고 부끄럼도 안 타고 그러더니 이렇게 이런 직업을 또 가졌구만.
그러니까.
음.
아, 진짜 이 정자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힐링이다.
모두 잠드는 밤.
아, 이제 차마 이제 닭을 어떻게 하는 것까지는 더 이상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의 메뉴는요, 비어캔 치킨입니다. 네. 와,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잔인한데. 아휴, 오랜만에 불 좀 지펴보고. Shake it, shake it.
원래 여기 맥주캔 이대로 해도 되지만 또 이런 게 또 나와가지고 저는 이거를 그냥 샀어요. 따로. 그래서 비스듬히 술 잔에 따르듯이 됐어. 잘 엉덩이를 잘 넣어야 돼. 엉덩이를. 너 닭은 큰데 엉덩이가 왜 이렇게 작아? 자, 오, 들어갔어. 아, 엉덩이 잘 들어갔어. 아, 근데 저는 오늘 잡아서 비어 캔 치킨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닭을 사실 때 꼭 이게 목에 있는 걸 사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맥주에 이 수증기가 구멍으로 다 나와가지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돼요. 아, 이게 아닌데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빼지도 어쩔지도 모르는 상황이 지금 됐어. 잠깐만. 아, 다시. 오, 이제 됐다, 됐다. 빨리 이제 뚜껑 덮어. 됐어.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인고의 시간을 기다리시면 됩니다. 비어캔 치킨은 이렇게 해서 뭐 닭 사이즈나 불의 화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뭐 한 1시간 정도. 지금 이 소리는 장작이 타고 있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안에 닭이 새까맣게 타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. 열어볼게. 탔어? 아니야, 괜찮아. 좋아, 좋아. 잘 되고 있어. 놔둬. 이제 놔둬. 이제 믿음으로 기다리면 돼. 믿음으로. 아, 이제 좀 열어가지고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 좀 탔나? 오, 이쪽 좀 탔다. 불이 세가지고. 오일을 좀 발라주자. 윤기나게. 태닝 하는 거야, 태닝. 와, 완전 잘 됐는데. 아, 숯도 지금 양이 딱 좋아. 이 숯으로만 하면 될 것 같아.
아, 근데 얘가 소리가 약간 비 내리는 소리처럼 엄청 소리가 듣기가 좋네. 그 기름 떨어진 지글지글 소리하고 이미 내가 봤을 때 안에 맥주는 다 이제 증발됐을 것 같아요. 집게로 한번 찔러볼까? 와우, 태닝이 아주 잘 됐어. <gasps> 우와, 대박인데? 찔러보기 너무 아까울 정도인데? 완전 맛있어, 진짜. 빼자. 자, 기름 쫙쫙 빼고. 헉, 신기한 게 맥주가 아직도 한 반 정도 있다네. 우와, 완전 전기 통닭구이 어디 해외 여행 갔을 때나 볼 법한 비주얼이야. 헉, 내가 한번 뜯어볼게. 와우, 대박. 와, 너무 잘 됐어. 자신 있게 고모랑 고모부 불러도 될 것 같아. 우와, 닭다리 하나씩 드려야 되겠다. 지금 시장하실 텐데. 닭다리 하나씩 뜯으셔봐. 봐봐, 닭다리. 아니, 완전 잘 됐어.
아따, 맛있게 보이네. 내가 제일 이뻐한 것이 해프리면 잡혀갖고 불쌍해 죽겠네.
<laughs> 아니, 갑자기 목에 안 넘어갈라 그래. <laughs>
불쌍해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야 되겠다.
확 빠져갖고 맛있어.
북경오리 스타일이다, 진짜.
에이, 우리 방울이까지 다니다 냄새 맡고.
좀 줄까? 우와, 뼈도 튼튼해.
닭이 크잖아. 맛있다.
근데 여기 이름이 뭐라고?
비어 캔 치킨.
비어캔 치킨? 그거 하나 사야겠다.
응, 힘들어. 아, 고모부 이거 오늘 처음 썼는데 드리고 갈게요, 선물로. 근데 고모는 닭 한 마리도 안 남았고 매일 한 마리씩 <laughs> 비어 캔 치킨 해 드시는 거 아니에요? 이제 어떻게?
닭 장은 열쇠 채워야지.
<laughs> 닭장문을 열쇠를 채워야 되겠대.
<laughs> 맛있는 요리를 해줘서 아주 맛있게 잘 먹겠다.
다음에 또 어떻게 놀러 와도 될까요?
아, 아유, 오고 와야지.